안녕하십니까, 위드윈피부과의 봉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병원에 새로 도입된 콰트로튠 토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기미의 원인은 다양한 원인들이 있지만은 노화, 햇빛 손상, 호르몬 변화라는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진피가 노화가 오고 멜라닌 세포가 멜라닌을 많이 만들어서 과도하게 만들어서 피부가 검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이걸 다 해결해주기 위해서는 표피에 있는 색소도 제거해줘야 되고 진피를 좀 건강해주는 방법, 기저막을 회복시켜줘서 멜라닌 세포가 진피로 더 안 떨어지게끔 하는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주로 사용됩니다. 기존에 저희 병원에서 가장 많이 기미나 색소 치료에 사용되었던 콰트로 토닝을 먼저 소개드리자면은 색소에 사용되는 레이저, 피코웨이, M22, 미인레이저, V레이저, 포텐자, 혈관을 좀 잡아주는 혈관 레이저는 DDR 레이저, 기타 다양한 레이저들을 가지고 그 중에서 본인한테 맞는 4개의 레이저를 당일날 시술해주는 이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 콰트로 토닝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레이저가 저희 병원에서 미인 레이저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기본의 레이저는 한 방이 딱 나오게 될 때 미인 레이저는 특수한 기술로 해서 한 방을 6방 내지 8방까지도 이렇게 쪼갤 수가 있는 거죠. 쉽게 말하면 성냥 한 개를 보통 쏜다면은 미인 레이저는 성냥을 6개 묶은 거를 한 번에 쏜다고 보죠. 에너지도 많기 때문에 충분히 진피, 특히 상부 진피를 가열을 해서 쪽에 있는 진피 리모델링과 함께 기저막 회복에도 도움이 되는 거죠. 진피를 치료함과 동시에 색소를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기계인 거죠. 훨씬 효율적이고 안정되고 미인 레이저만 그 자체만으로도 진피 리모델링, 콜라겐의 형성, 탄력의 증가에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고 충분히 색소를 제거할 수 있겠죠. 혈관이 늘어난 경우에는 혈관을 제거하는 DDR 레이저, 필요한 경우에는 needle RF인 포텐자를 이용해서 상부 진피를 주면서 피부 바깥쪽으로 배출될 수 있는 이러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구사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기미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표피에 있는 색소 치료뿐만 아니라 진피에 있는 색소의 치료, 노화된 진피의 콜라겐을 증가시켜서 진피 환경도 개선시켜주고 이러한 결과를 통해서 기저막도 회복시켜주는 이런 방법이 사용됩니다. 기존의 콰트로 토닝만으로도 충분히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었지만은 3대 리프팅 기계 중에 하나인 써마지, 울세라, 튠페이스 중에서 튠페이스를 한 번에 왕창 하는 것보다 콰트로 토닝의 프로그램화시켜서 물론 handpiece를 본인한테 맞는 에너지를 제공해줘서 진피 환경 개선과 기미의 치료 효과를 높이기도 뿐만 아니라 훨씬 효율적인 기미 치료와 잔주름, 탄력 강화, 리프팅까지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미로 또는 기미로 인해서 또 탄력이 많이 떨어진 경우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은 주저하지 마시고 위드윈피부과를 방문하셔서 이 봉원장과 함께 상의를 해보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